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정말 포근해졌더라고요. 혹시나 이번 한 주 동안 시장이 좋지 못해서 어려움 느끼신 분들이라면 날씨가 좋은 주말만큼은 잠시 시장을 잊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전반적으로 제가 기아차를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그 외적인 이슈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성장주를 중심으로 주가의 조정세가 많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이버와 카카오 유독 흐름이 좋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기아차, 기아차도 최근의 흐름세가 조용하면서 꾸준하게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물론 실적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간헐적으로 나오는 애플발 이슈, 이 애플발 이슈가 꺼지지 않았기 때문에 기아차에 대한 기대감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월 말이죠. 이월 이십육일 날 기아차와 애플 간의 재협상 소식이 발표가 되었고, 그 시점을 계기로 해서 지금 기아차의 주가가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잠깐 차트를 볼게요. 자, 기아차의 일봉 차트이고요. 이날이죠. 이때가 이월 이십육일이거든요. 이때 다시 애플발 이슈가 나왔고 그 뒤로 꾸준하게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현대기아차를 투자할 때 단지 애플발 이슈 때문에 이런 이슈만 가지고 투자하는 것은 적절하지 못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꾸준한 실적이 받쳐주고 있고, 또 작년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삼성전자 다음으로 분기 실적이 일조 원을 돌파했던 실적이 탄탄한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칠월 달에도 EGMP를 기반으로 한 EV6 새로운 전기차 모델이 출시가 되죠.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와 함께 또 기대치 이상을 상회하는 판매 대수가 나온다면 충분히 이런 부분이 다시 한번 실적으로 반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차의 수급을 살펴보시더라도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 꾸준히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주중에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마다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대형주 중심으로 수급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다른 대형주에 비해서 수급적인 측면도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날짜를 삼월 일일부터 어제까지 약 삼 주간의 수급을 살펴보더라도 기관과 외국인 모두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삼 주 동안 약 이천억이 넘는 강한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또 기관은 약 천구백억 원의 조금은 비슷한 규모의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월 달에 한번 수급을 살펴볼게요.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살펴보면 외국인은 약 오천억 원, 그리고 기관은 약 삼천육백억 원의 순매도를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이월에 비해서 삼월달이 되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기아차 애플의 재협상 소식, 이런 이슈가 발표된 이후의 시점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전제로 해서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 애플발 이슈, 애플발 이슈가 간헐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실제로 애플카를 만들게 된다면 글로벌 자동차 기업 중에서도 일류 기업보다는 다소 네임밸류가 떨어지는 그런 기업에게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플의 아이폰을 생산하는 대만의 폭스콘 같은 경우에도 자체 폭스콘 기업의 이미지보다는 애플의 아이폰을 생산하는 하청업체로서 많은 사람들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자동차 기업 중에 일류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비엠더블유, 벤츠, 현대차도 마찬가지죠. 애플카를 만드는 하청으로 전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하고 협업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자, 그렇지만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일류 기업으로 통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자동차 기업 중에서도 일류 기업으로 보기에는 조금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물밑 작업을 통해서 애플과의 접점을 찾게 된다면 단지 하청으로서가 아니라 실제로 기업의 이름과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기아차가 상당히 가능성이 있는 기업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애플발 이슈, 이 이슈가 꾸준히 나오면서 기아차의 주가도 다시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기아차뿐만 아니라 미국의 조지아 공장, 미국 조지아의 기아차 공장이 있는데 그 주변에 많은 자동차 부품 기업들, 그 기업들의 주가도 기아차의 주가와 조금은 닮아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의 조지아 공장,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조지아 공장은 기아자동차가 미국 사업을 위해서 하나의 전초기지로 삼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차 공장 주변에 동원금속, 에스엘, 아진산업, 구영테크, 화신 이렇게 다섯 개의 자동차 부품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들은 현대자동차그룹에 실제로 부품이 납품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조지아 공장 주변에 있는 이 기업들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 이유는 애플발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같이 엮여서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애플이 실제로 기아차와 협업을 해서 애플카를 생산하게 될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이 조지아 공장이 애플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이거든요. 그렇다 보니 조지아 기아차 공장과 인접해 있는 많은 부품 기업들 주가가 조금 기아차의 주가와 함께 닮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기아차의 주가이고요.
그리고 동원금속, 해당 기업은 자동차 범퍼와 도어 프레임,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프레임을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지난번에 애플과 기아차의 협업 중단 이슈가 나왔을 때 그때 당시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크게 하락을 했고, 다시 애플발 이슈가 나왔을 때 그때는 또 강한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어서 구영테크, 해당 종목은 자동차의 바디와 샤시 부품, 그리고 변속기용 브라켓, 그 외 천여 개가 넘는 부품을 현대차 그룹에 납품 중입니다. 그리고 주가 흐름을 보시더라도 급락이 나온 뒤에 다시 애플발 이슈가 나왔을 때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진산업, 이 종목은 차체와 엔진 쪽에 관련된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마찬가지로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더라도 크게 상승이 나오고 애플발 이슈가 꺼졌을 때 다시 하락이 나온 뒤에 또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화신, 이 종목은 차량용 샤시 프레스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주가 흐름을 보시더라도 기아차하고 거의 닮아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에스엘. 에스엘은 자동차 램프를 생산하는 기업이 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주가가 상승한 뒤에 애플발 이슈가 꺼지고 하락을 보였고 다시 유월 말부터 조금은 주가가 진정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섯 종목, 기아차 조지아주 공장 주변에 있는 이 다섯 개의 기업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신다면 조금은 기아차의 주가 흐름과 닮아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지 이런 이슈 때문에 투자해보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불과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애플발 이슈, 저는 간헐적으로 나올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지만 이 애플발 이슈가 오래가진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꾸준하고 간헐적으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기아차 애플과의 협력 이슈 저는 꾸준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거죠. 지난번 쿠팡 상장과 함께 마켓컬리도 상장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 발표가 되었는데 마켓컬리가 미국에 상장한다는 것은 단발적인 이슈는 아니란 말이죠. 꾸준히 회자될 것이고 그때마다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도 덩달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본 것이고요. 앞으로도 간헐적으로 기아차 애플 간의 협업 이슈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조지아주 공장 주변에 있는 이 기업들 비슷한 궤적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한번 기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전반적으로 저는 실적이 좋지 못하던가 주도 산업과 거리가 먼 종목들, 그런 종목보다는 시가총액이 높고 우량한 기업들, 이런 기업들의 종목들을 조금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반대로 중소형주를 많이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번 삼월달 특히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자칫하다가 상장 폐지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종목들이 보이시죠? 최근 사 년 동안 적자를 보여준 기업들의 리스트인데 특히 코스닥의 경우 오 년 연속으로 적자를 보여주면 상장폐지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종목, 이 안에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다면 필히 한번 조심해 보시고요. 그리고 작년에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섰는지 이런 부분도 체크를 해보시면서 만약에 작년을 포함해서 오 년 연속으로 적자가 예상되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필히 매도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종목 한번 잘 살펴보시고요. 물론 여기 있는 종목이 아니더라도 저는 항상 투자를 할 때 웬만해서는 적자 기업보다 실적이 탄탄한 기업 위주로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습관을 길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